안녕하세요. 오늘 취업의이해 수업 계속 이어서 하겠습니다. 아마 이 영상을 보실 때쯤이면 십일월 초순 아니면 중순에 보실 텐데, 십일월 달부터 기말고사 종강할 때까지는 모두 면접에 관련된 얘기입니다. 우리 이번 영상이 자소서는 마지막이고요. 자소서 방법을 다 알려드린 다음에 간단하게 제가 과제를 낼 예정입니다. 과제에 대해서 이제 언제 과제를 내야 되느냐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신데, 제가 자소서 강의가 끝난 다음에 바로 내려고 하거든요. 그래서 이번 영상을 보실 때쯤이면 아마 자소서 과제 한 두, 두 개의 문항 정도, 왜냐면 우리가 중간고사 때 이미 자소서 관련된 내용을 어느 정도 한 번은 그 시험 문제로 풀었기 때문에 그런 겹치는 내용은 제외하고, 그리고 제가 얼마 전까지 공공기관 그 채용 면접관을 했었을 때 그때 실제로 그 자소서 문항에 있었던 것, 그리고 면접 때 물어봤었던 질문 정도, 한 두 개 정도를 제가 그 드릴 예정입니다. 그래서 부담 전혀 가지실 필요 없이 첫 번째 자소서는 제가 첨삭을 해서 돌려드리고, 마지막에 두 번째 제출할 때 그걸 가지고 제가 평가를 할 거니까 염려 안 하셔도 됩니다. 그리고 이번에가 이제 코로나 때문에 아마 취업을 하시기가 굉장히 어려우실 분들이 많은데, 어, 전혀 부담 가지지 말고 저한테 뭐 물어보실 분이 있-, 있으면 물어보세요. 왜냐면은 가끔은 이제 졸업하신 분들도 저한테 이제 물어보더라고요. 또는 이 수강, 우리 이 과목 취업의 이해를 끝, 취업의 이해를 다 들으신 분들이 한 학기 또는 두 학기 정도 지나서 저한테 물어보시던데, 그런 거 상당히 괜찮습니다. 그렇게 적극적인 좀 자세가 저는 그 별로 문제가 안 돼요. 왜냐하면 제가 뭐 특-, 특별한 일이 없으면 바로 답장을 보내는 사람이기 때문에 문제가 안 되니까 언제든지 저를, 저에게 물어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사백사, 저 백사십오 쪽이요. 자, 백사십오 쪽이 또 비슷한 얘기를 이제 할 건데, 맨 위에요. 자, 백사십오 쪽 맨 위에 줄. 자, 단순히, 단순히 마감 기한, 자, 데드라인, 마감, 마감 기한만 정할 것이 아니라 필요한 시간 관리 계획을 만들어서 사용하면 좋다라고 합니다. 자, 백사십오 쪽에 표를 굳이 뭐 보셔도 되고 안 보셔도 되는데, 시간 관리에 관련된 강의 그리고 유튜브 동영상은 아마 자기개발 영역에서 제일 많이 얘기하는 게 시간 관리일 거예요. 근데 시간 관리에서 제 개인적으로 제일 중요한 건 첫 번째가 마감 일자고, 두 번째가 그 끼워 넣기를 잘해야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지난주에, 지난주 목요일 날 건, 건강검진을 받고 나서 그 다음 일정까지 세 시간의 시간이 남았어요. 세 시간의 시간이 남았는데, 이렇게 그 유튜브 영상을 촬영하기에는 좀 애매한 시간이고, 그렇다고 뭐 다른 거를 집중해서 하기에도 애매한 시간이라서 이걸 어떻게 하면 좋을까 제가 고민을 했는데, 마침 책을 하나 가지고 다니는 게 있어가지고 세 시간 동안 그 책만 읽었습니다. 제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이유가 그 시간 끼워 넣는 거에 어떻게 하면 잘, 시간을 어떻게 하면 잘 끼워 넣을지를 한번 고민해 보셔야 된다는 얘기고, 나는, 나라는 사람은 빡빡, 빡빡한 일정에 사는 게 불가능하다 또는 난 그게 싫다라고 하시는 분은 내가 여유로, 여유를 즐길 수 있는 시간을 잘 계산을 하셔서 그 일정을 수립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여행을 많이 다녀, 나, 뭐 여행을 많이 다녀보신 분들이 이 자기에게 맞는 이른바 생체 리듬, 제가 어렸을 때 그 표현으로는 바이오 리듬이 이게 비교적 정확해요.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는 좀 그 시간 관리를 할 때 나의 특성에 좀 맞게 하시기를 예, 권유드립니다. 자, 그리고 백사십육 쪽입니다. 두, 백사십육 쪽의 두 번째 문단. 자, 결정권자들은 예산에 매우 민감하다. 자, 그래서 이 여러분들이 자소서를 쓸 때 내가 어떤 행사를 참여를 하고 어떤 동아리 활동을 했는데 얼마를 드렸다라고 쓸 수 있으면 그걸 좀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또는 얼마를 벌었다라는 거를 뭐 우리가 뭐 저 뭐 그 불우이웃돕기라든가 어떤 뭐 장터 같은 걸 열 수도 있잖아요. 그런 행사를 하셨던 분이라고 하면은 어, 내가 얼마의 돈을 들여서 뭐 얼마를 벌었다라는 것, 이런 것들을 명확하게 적어주면 매우 유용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자, 그리고 그 저희가 이제 그 경력직 사원, 그 이미 경력을 가지고 있는 분들을 면접을 할 때는 저는 그렇게 물어본 적이 한 번도 없는데 앞으로도 없을 것 같은데, 그, 그 기관, 회사를 다니고 계신 그 부장님, 뭐 임원 입장에서는 제일 먼저 물어보는 답변이 전 직장에서 연봉이 얼마였냐고 물어요. 그거를 제일 먼저 묻습니다. 왜냐면은 지원하신 분이 말하는 연봉과 우리 회사에서 줄 수 있는 연봉의 차이가 얼마나 큰지 작은지를 빨리 알아야 되거든요. 그래서 그 결정권자 그리고 면접관 이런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 연봉, 예산 이런 거에 굉장히 민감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백사십육 쪽에 아래에서 두 번째 줄이요. 자, 역할 분담을 하지 못해서 서로 책임을 회피하면 전부 무용지물이 된다. 자, 전부 무용지물이 될 정도로 역할 분담이 안 되면은 뭐 조별과제라든가 뭐 우리가 팀플레이 같은 건 불가능한 거고요. 그리고 여러분들이 자소서를 쓸 때 내가 정확히 무슨 역할을 했는지를 쓰셔야 돼요. 그게 뭐 회장이냐 부회장이냐 총무냐 체육부장이냐 뭐 이런 것 등등. 내가 예를 들어서입니다. 내가 체육부장인데 이 여기 어떤 것에 어떤 행사에 참여해서 내가 축구 심판을 봤다, 뭐 야구 심판을 봤다, 뭐, 뭐 야구로 따지면 유격수였다, 투수였다, 뭐 이런 것 등등이요. 이런 거를 잘 적어야 제가 보기에는 그 읽는 사람이 굉장히 흥미롭게 볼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내가 모든 걸 다 했다라는 식의 표현은 좀 삼가하셔야 돼요. 왜냐면은 뭐 내가 모든 걸 다 할 수도 있겠지만 자소서에서의 그런 표현은 좀 그 지양하셔야 되는 게 맞습니다. 자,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 자소서 쓸 때 그 돈에 관련된 부분을 밝힐 수 있으면 명확하게 밝히라. 그 다음에 역할 분담, 두루뭉술하지 않게 내가 뭘 했다라는 것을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뭐 그 자소서에 관련된 내용에 맞춰서 설명을 드려야 되니까요. 자, 백오십삼 쪽입니다. 백오십삼 쪽에 그 다른 건 볼 거 없고요. 그 목표 설정 부분하고 인원 부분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오십 퍼센트 이상 상승, 이십 퍼센트 증가, 총 세 명. 자, 조별과제 같은 거 할 때 뭐 우리, 우리, 저는 뭐 대학교 이 학년 때 뭐 조별과제 뭐 했었습니다. 이렇게 쓰는 것보다는 한 조가 몇 명인 곳에서 나는 무엇을 했습니다. 이렇게 얘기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그 숫자 그대로를 쓰든지 아니면은 감소율, 증가율, 퍼센트를 쓰든지 아니면은 몇 건, 건에 대한 얘기를 쓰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자, 그래서 수치로 표현하면 읽기가 쉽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. 자, 그리고 기획서, 자소서 등은 글쓰기의 방법이 비슷해요. 그래서 이 책이 지금 기획서에 관련된 책이긴 한데 어차피 적어야 될 거는 그 명확성, 구체성 이 두 개예요. 명확하게 적고 구체적으로 적는데 처음에 적는 게 잘 안 되고요. 처음에 자소서를 잘 적으면 그게 비정상이죠. 그리고 저 개인적으로도 요새 저라고 모든 걸 다 잘하진 않아요. 저도 굉장히 헤매는 것들이 있어요. 그래서 뭐 지금 두어 달 정도 계속 헤매고 있는데 그나마 어떻게 됩니까? 하나라도 요만큼이라도 명확하게 해보자. 요거라도 구체적으로 해보자. 뭐 전체를 다 하는 건 불가능하니까 요거만 오늘은 좀 잘해보자. 뭐 요 한 부분만 한 시간 정도 들여서 잘해보자. 뭐 요 한, 뭐 요 한 단락, 한 문단을 쓰는 게 뭐 요거 한 삼십 분 들여서 잘해보자. 이런 식으로 집중을 해서, 예, 집중을 하는 편이거든요. 그래서 이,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시간 관리부터 뭐 역할 분담, 그 다음에 그 숫자에 관련된 것은 명확하게 밝힐수록 좋다. 그 대표적인 예가 백오십삼 쪽에 나와 있는 이런 이 정도 수준의 그 숫자를 밝힐 수 있으면 뭐 자소서는 거의 뭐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통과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. 일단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